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 세종시 소담동 시청대로 새샘마을에서 보내주신 싱거 재봉틀인데요. 보급형으로 나왔던 게 1116이라는 기계입니다. 이 기계는 제 수리하면서 여러 군데가 파손됐던 기계예요. 요 크랑크랑을 해가지고 이제 폴리를 이렇게 돌리면은 요 바늘대 부분에 이 부분이 이제 플라스틱으로 돼서 부러져 버렸어요. 각 회사들이 이 부분이 부러졌어요. 여기도 부러지고, 이걸 원인은 뭐냐면은 두꺼운 옷감을 박을 적에 이 몸체가 바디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기계들이 견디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이 엉켰을 때 풀어주고 일단은 실을 감아 봐야 되겠어요. 요 큰 실로 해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큰 실로 해서 북실을 감는다, 이런 얘기인데요. 요걸 이제 보빈이라고 그러잖아요. 북토리, 그렇죠? 북토리를 이렇게 끼워주고, 요거 하고 난 뒤에 또 다시 만들어서 보내드려야 돼요. 이제 우측으로 밀었습니다. 이게 램프에 불이 들어온 거를 확인할 수 있는 거고, 재봉틀을 수리해 보내드리면은 사용하시는 분들, 요거 우측에 제끼게 되면은 바늘이 움직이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실만 감긴다는 얘기죠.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제 북실을 감는 거예요. 이 재봉틀은 다른 거 없습니다. 북실을 감는 방법, 그 다음에 북실을 감아서 북집에 넣는 방법, 위에 실을 끼우는 방법, 이거를 수십 번 수백 번을 연습하셔서 숙지를 하셔야 돼요. 익히셔야 돼요. 자기 몸에.
요즘에는 무거운 기계들을 제가 많이 취급하다 보니까 손에 무리가 와가지고 이런 관절들이 관절에 통증이 있어서 손목 보호대를 댔습니다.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제 실을 감았는데 북집을 넣기 위해서는 반달을 넣어줘야 되죠. 요 밑에 우리나라에서는 반달이라는데 요게 이제 보빙 북집 반달 달처럼 생겼다고 해서 반달이라는데 이게 또 자꾸 빠지네. 이분이 기계를 굉장히 험하게 쓰셨어요. 많은 작업을 해가지고 거의 손상이 여러 군데 왔어요. 막 부러진 부분이 많았습니다. 근데 그 수리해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포기하지 못하고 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오늘도 밤늦게까지 이 기계가 이제 수리에 성공은 했지만 영상을 찍기 위해서 또 이렇게 이 보빙 케이스죠. 이제 북실을 금방 감았으니까 이렇게 넣습니다. 이거는 수직 감아에는 방향은 없습니다. 여기 세로로 된 홈으로 나와서 요 기둥이 정중앙에 있는 홈 속에 들어갑니다. 요거 보이시죠? 그죠? 이러면 이제 북실은 일단 넣은 겁니다. 그렇죠? 이제 위실을 끼워서 바느질을 해봐야 되잖아요. 1번, 2번 내려오고 3번, 4번 이렇게 안에서 바깥으로. 요거는 자동 실기기가 없는 기계입니다. 이렇게 잘랐어요. 앞에서 뒤로 실을 끼웁니다. 손목이 좀 이 쇳덩어리 기계들을 많이 만지고 하다 보니까 손목에 무리가 와가지고 손가락도 엄지손가락에도 무리가 왔어요. 그래서 조심조심 이제 수리를 합니다. 그래서 너무 무거운 기계는 이게 전국에서 택배로 가져오다 보니까 아주 무겁고 버려야 되는 기계도 막 수리를 보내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그러시면 그걸 또 여태까지는 99.9% 수리를 해서 보내드렸습니다. 이제 후진 버튼입니다. 백하는 거죠. 예, 저 옛날 말로 일본 말로 도메라 그러는데, 옷감 실을 박은 요 부분을 풀리지 않도록 해주는 거지, 이거는 계속 박으면 안 돼요. 두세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 땀수 다이아를 해가지고 바느질 간격을 넓게 할 거냐 촘촘하게 할 거냐. 요 기계도 엄청난 사용감으로 해서 이 바느질 패턴이 전혀 나오질 않았어요. 10번의 지그재그 바느질이 나오게 만들었습니다. D번 누비는 바느질. 이제 수리를 받아서 사용하시는 분은 굉장히 기쁘시겠지만 이 사실은 수리가 어려웠던 기계예요. 이 안에 내부에 막 그저 크랑크 부분이 다 부러졌었어요. 이제 그 재봉 수리점에서 이런 기계들은 부품이 없습니다. 옛날 기계하고 달라요. 호환이 되질 않아요. F 요것도 후진 한번 해보고, 요걸 1, 2, 3, 4까지 땀수가 있는데 0에서 백으로 돌리면 S1이라는 건데, 요 빨간 무늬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엣지가 뭡니까? 아, 오버록 스티치네. 옷감의 가장자리가 풀리지 않도록 해주는 거. 미싱 수리점에서 정말로 고칠 수 있나 이렇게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요즘에 소비자를 가정에서 보내는 이런 기계가 많네요. 그거를 이제 유튜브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니까 견뎌 내야 된다는 이런 생각으로 밤늦도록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현재 시간은 이제 11시가 다 됐는데 영상을 잘 보시고 제가 이제 그 힘 닿는 데까지 재봉틀을 고쳐서 보내드리지만은 요즘에 굉장히 무리하는 것 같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다들 미싱 수리해 준다고 이제 기계는 받아서 저한테 보내놓고 그분들은 다 쉬고 계시잖아요. H, I, 특수 패턴 바느질, 후진, 요거 한번 해드릴게요. 예, 보시는 것처럼 각종 기능들이 정상적으로 박음질이 됩니다. 야, 저 크랑크 부분들이 모두 부서진 기계, 수리가 어려운 거를 저는 알면서도 또 이걸 뜯어보니까 다 부러졌는데 이거 수리 알면서도 수리를 했습니다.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렸던 기계예요. 이 기계는 한 10여 시간이 걸렸어요. 크랑크 부러진데 일반 크랑크가 여기하고 맞지를 않아요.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